오늘은 신명기 10장 12절과 13절의 말씀을 가지고 기억하라, 불편하라, 살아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기독교윤리실천운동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이 단체에서 교회 신뢰도에 대한 조사를 하였는데 안타깝게도 교회 신뢰도가 코로나 전보다 무려 10.8%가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기독교인 응답자 중에서도 무려 3분의 1이라는 수치가 교회를 신뢰하지 않는다 라고 응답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왜 이러한 결과를 우리는 마주하게 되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자세, 달리 말하면 행함과 믿음의 문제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 명령을 무거운 것으로, 부정적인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시면 내 행복을 위하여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나의 행복을 위하여 주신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은 우리가 잘 지키지 못하고 있다 보니 안타까운 결과를 마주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상에 그리고 교회 내의 부정적 시각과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이 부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졌던 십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토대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십계명은 출애굽 이후 홍해를 건너고 시내산에서 주신 것입니다. 홍해를 건넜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즉 십계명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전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의 풍요 속에서 놓치고 말았습니다. 자신들의 머리로는 알았으나 삶으로는, 마음으로는 말씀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에 따른 행복을 쫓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실패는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현재를 살아내는 나의 문제요. 자칫 잘못하면 우리 자녀들이 살아낼 수도 있는 안타까운 미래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자세, 행함, 믿음의 회복을 위해 우리에게 어떠한 것이 필요하게 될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만난 영적인 경험을 기억하라 입니다. 무언가를 기억한다는 것은 현재 나에게 힘과 소망을 안겨다 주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영적인 기억을 붙잡고 있다면 현재 살아냄이, 믿음의 모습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삶의 우선순위를 조정하라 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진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우선순위가 바뀌고 마음의 중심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이 행복이 아니라 불편한 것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이 불편함을 감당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거룩으로 살아내라입니다. 영적인 경험을 기억하고 불편한 삶을 살아내더라도 거룩이 없다면 안 될 것입니다. 거룩으로 살아낸다는 것은 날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한 노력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한 노력이 함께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으로 살아내게 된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질 것이며 이는 자연스럽게 이웃과 지인과 세상을 향해서도 긍정적인 모습을 나타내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은 우리를 옥죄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주신 것이며 하나님의 자녀, 구원받은 자녀만이 누릴 수 있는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비록 2024년 한국 교회의 신뢰도가 많이 무너졌다고 말하지만 이를 직면하고 회복의 길에 들어서는 성도와 교회는 다른 결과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창훈대교회가 그리스도인다운 삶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을 통해 살아내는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처럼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더 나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